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이 플라잉 펫, 플라잉 앰프와 카트, 이 블랙 페이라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랙 페이라는 시즌 패스 무료 패스에서 십 일짜리를 얻어서 지금 플레이할 수 있는 거고, 이 플라잉 펫은 칠 일짜리였는데 하루가 지나서 육 일 정도 남았죠. 저는 지금 만렙을 찍어놓은 상황이고, 능력치는 끌기 파워 쓰리에 카트와 충돌 시 기본 충돌력이 이 점 육입니다. 카트에 저는 꽤 높아요. 성능이 칠백육십, 거의 다 칠백 대거든요. 게이지 속도만 팔백 대입니다. 일단 이 플라잉 펫은 어디서 얻을 수 있냐? 에너지 경기장에서 달리다 보면은 이렇게 원석을 이렇게 주거든요. 이 원석을 모으면은 이렇게 이천 원석으로 플라잉 앰프를 칠 일짜리를 구매를 할 수가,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 두 개의 카트와 플라잉 펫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에너지 경기장을 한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차이나 서암 병마용 단계거든요. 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계가 그 비치 기차고, 두 번째가 고가고, 세 번째가 차이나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저도 아직은 몰라요. 이 카트 성능이 좀 좋기 때문에 다른 유튜버들이 카트 리뷰는 다 했었기 때문에 카트 리뷰는 안 하고 그냥 달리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차이나 섬, 아니, 병마용이 제 랭킹전에 잘 안 나와가지고 좀 익숙치가 않은데, 제가 요즘은 타임어택을 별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차이나 서암 병마용을 잘 못해요. 요즘은. 옛날엔 좀 잘했는데, 아이 봐봐요. 이렇게 떨어져요 저. 오, 떨어질 뻔했다. 이제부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니네요. 끝났네요. 좀.
신기록은 그래서 <laughs> 찍었네요. 오케이. 한 판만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대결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대결도 할 수가 있어요. 음, 기록이 좀 낮은 이렇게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트는 상대팀이 유리하기는 한데 이것도 뭐 레전드 카트니까 캐릭터는 제가 더 좋거든요. 플라잉 펫도 저는 있고 저기 상대팀은 없으셔서. 근데 게이지 충전이 팔백 대인데 왜 이렇게 안 차는 느낌인 것 같죠? 음, 일단은 신기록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기 잘 들어왔다. 우와! 아, 여기서 부스터 두 개 해야 되는데. 아이, 어제 승급전 했어요. 어제 깔끔하게 삼 연승으로 승급했고요. 아, 제가 황금문명 못하기 때문에 황금문명에 써야주고. 아, 전투갱장 이거 저 못하는데. 아, 어떡하지? 한 명 나갔네요. 어, 저기 자리가 비어있는 거 보니까 맞네요. 상하이님이 나갔고. 아, 후반 사고가 참 힘들어요. 후반 사고가 맨날 나기 때문에 저는 뭐 차이 별로 안 나죠. 마크 여기서 부스터 쓰고 드리블 받아야 되는데, 아, 아, 또, 아! 오! 안 돼!
아, 림프 진짜 저 십 원이 좋은데 맨날 나오고 여러분들도 좀 역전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판은 깔끔하게 일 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차이나 님프. 자, 저도 림프를 그렇게 잘하지는 않기 때문에 나 스타일도 고수군요 하려고 했는데 그걸 눌러버렸네요. 아, 부스터 초반에 못 모았다. 하지만 여기서 두 개를 꼭 모아야 돼요. 여기서 하나만 모으면은 제가 이따가 아예 없기 때문에 여기서 꼭 두 개를 모아줘야 돼요. 여기서. 아, 여기서 또 하나가 있으면 좋긴 한데. 오, 두 개, 두 개. 두 개 껍질! 오케이. 오케이, 트랩 빨렸고. 근데 이거 위험하긴 해. 아! 현재는 사 등. 앞에 두 명이, 두 명 다 잡으면 이 등이거든요. 일 등은 다 잡고 일 등은 일 등은 지금 거리 차이가 꽤 많이 나가지고 일 등이 사고가 한 번이라도 뭐 나면 역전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사고가 좀 크진 않아요. 아, 여기서 안전하긴 한데 지금은 제가 또 사고가 큰 사고가 나면은 아, 아, 왜 차가 계속 돼요. 아, 잠깐만. 잠깐만. 네, 사고 났다. 근데 여기서가 또 문제인데 부스터가 없어요. 이 사고가 아, 이거 나중에 해야 될 것 같네요. 무리하면 또 막 오 등 해가지고 최소 다 질러다 뒤에 오직이 있어서 바짝 하고 있는데 이거는 삼등이에요. 이거는 아, 이거 하나 모아야 되는데 그리고 다 눌러놨으니까 그럼 마지막 바퀴 때 아, 아이 삼 등. 나이스. 와, 그래도 삼 등에서 다행입니다. 다행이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플라잉 펫과 블랙 페이라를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. 플라잉 펫은 별로 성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성능만 있는 것 같고, 블랙페이라가 지금까지 시즌 패스 카드 중에서 나온 것 중에 제일 재밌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수박.